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대우칼국수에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가다 보면 바다 정원길 안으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비 오는 토요일인데요. 이런 날씨에 어울리는 감자 옹심이와 손칼국수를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이건 강원도에 오시면 꼭 드셔봐야 되는 옹심이입니다.
감자 옹심이.
네, 요거는 손칼국수인데요. 이 손칼국수 안에도 옹심이가 몇 개 들어있어서 옹심이 맛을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맛있겠다.
응. 덜어줄까?
음,
아빠 덜어줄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안에 감자가 느껴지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쫀득쫀득한 수제비의 식감이 훨씬 많은 감자 옹심이입니다.
아. 음. 음. 그렇다. 음. 아. 다대기도 조심해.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는
음. 맛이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지?
음,
너 아빠가 더 먹어.
음. 옹심이도 한번,
옹심이 한번 먹어볼래? 옹심이 하나 줘.
옹심이는
맛있어.
맛있지?
감자떡 같은 식감이다. 정말.
진짜 감자떡 같은 거. 아, 진짜 쫄깃쫄깃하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희 동해에 꼭 한번 관광 와보세요. 여기도 볼 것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고, 예, 작지만 강한 도시, 예, 정말, 예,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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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심심하게, 그죠?
음.
담백하고 좀 깍깍 구수하고.
그러니까. 음.
여기도 엄청 소문이 자주 하고. 이거 아빠 근데 이거 옛날 칼국수 아니야?
옛날 칼국수 같아.
옛날 손칼국수.
음, 음,
칼국수도 엄청 맛있고,
음.
옹심이도 엄청 맛있어요.
맛있지?
감자 음식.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
따끈한 손칼국수하고 감자 옹심이 생각날 때 여기 정말 상당히 매력 있고 꼭 한번 오셔가지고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다 보니까 많이 먹게 됐네요. 그럼 이렇게 먹다 보니까 한 그릇 넘게 먹고 엄청 맛있어요.